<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잘 지내고 계신가요? 짜잔. 저는 치킨을 먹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심심해서 말하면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집에 혼자고 사람도 없고 너무 심심해가지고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찍게 되었네요. 먹는 치킨은 노랑통닭입니다. 노랑통닭이고 그 세 가지 맛? 세 가지 맛 해가지고 오늘 처음 시켜봤어요. 이거 처음 먹는 노랑통닭입니다. 원래 저희 집은 호식이 2마리 치킨만 먹거든요. 그게 아무래도 치킨 중에 저렴하잖아요. 저렴하고 양도 많고 해서 저희 집은 호식이만 먹다가 이제 부모님이 오늘 장어를 드신다고 해가지고 제 것도 원래 장어를 사온다고 하셨는데 저는 근데 장어가 비싸기도 하고 그냥 별로라서 그러면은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는 드시니까 뭔가 너도 하나 뭐 먹어라. 그래서 보통 저는 동네 닭강정 먹거든요. 동네 닭강정 먹는데 이번에는 호식이를 먹으라는 거예요. 그냥 나 어차피 혼자 먹을 건데 그냥 닭강정, 동네 닭강정 먹는다니까 그것도 뭐 비슷하다고 가격이. <laughs> 그래서 그냥 호식이 먹으라고 했는데 저희 집이 치킨은 계속 호식이만 먹으니까 <clears throat> 좀 물리는 것도 있고 막 맛도 막 다르게 해서 먹어봤거든요. 막 되게 막 그 엄청 매운 것도 한번 저번에 시켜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같은 브랜드 치킨을 계속 먹다 보니까 물려가지고 이번에는 뭘 혼자서 먹는 거니까 <clears throat> 뭘 먹어볼까 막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막 어제부터 그래가지고 <laughs> 찾다가 노랑통닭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이거 한번 먹어볼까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뭐 뭐 평가가 뭐 여러 평가가 있는데 뭐 입천장 까진다, 뭐 전바점이 심하다, 뭐 그런 건 맨날 나오는 얘기잖아요. 전바점이 심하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심지어 <clears throat> 막 뭐라지? 뭐지? 그래가지고 고민을 했어요, 어제부터. 그래서 막 커뮤니티까지 찾아봐가지고 치킨 추천받고, 물론 제가 직접 글을 쓴 건 아니지만 검색해보고 막 갑자기 치킨에 막 진지해져가지고 어떤 걸 먹을까 하다가 선택한 게 노랑통닭입니다. 굽네 고추 바사삭도 엄청 맛있다고 막 하고 막 그 60개 치킨도 한번 먹어보고 싶고 그랬는데 이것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먹어봤는데, 그래서 이걸 시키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메뉴를 찾아봤거든요. <clears throat> 또 배민으로 시키면 10,000원 할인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원래 배달 어플 없거든요. 아예 안 쓰거든요. 아예 쓰질 않아요. 근데 10,000원 할인 해준다니까, 첫 고객 할인 해준다니까 <clears throat> 그것 때문에 그냥 노랑통닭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 배민 깔았습니다. <laughs> 저 호식이 시킬 때도 직접 그 호식이 점에다가 점포에다 전화해가지고 거기다가 직접 배달하고 돈도 현금으로 냈었거든요. 근데 배민 그냥 깔기 귀찮아서 첫 번째 저는 원래 제가 직접 원래 잘 시키지도 않고 원래 저라는 사람이 어플 까는 거 귀찮고 잘 시키지도 않고 그래서 안 썼는데 결국에는 10,000원 할인해준다니까 그냥 그거 혹해가지고 했죠. 근데 확실히 편하긴 편하네요. 확실히 사람들이 쓰는 이유가 있어. 막 그런 기사 옛날에 막 이런 어플 때문에 자영업자들 힘들고 이런 거 수수료 배민이 다 떼먹고 이런 거 어플이 떼먹고 그거 되게 심하다. 그런 기사 막 해서 막 그런 얘기 나올 때 뭐 그것 때문에 제가 안 쓴 건 아니지만 안 쓰고 있으니까 아 그치 그치 그랬는데 막상 쓰니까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laughs> 한 번에 다 볼 수 있고 주문 들어가는 거 다 확인하고 오는 것까지 다 체크되고 다니까 확실히 편해요. 쓰는 이유가 있다. 뭐 다이렉트로 직접 전화해서 뭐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것도 없고 뭐 서비스가 더 좋은 것도 아니고 귀찮고 직접 받아야 되고. 이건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은 알아서 두들겨주고. 노랑통닭은 근데 먹어보니까 그냥 뭐 이거 그냥 순살이거든요. 순살 세 가지 맛. 그냥 뭐 닭강정 맛이에요. 뭐 엄청 맛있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못 먹을 정도도 아니고 그냥 쏘쏘. 막 치킨 갤러리 가서 봤더니 막 브라질 닭 쓴다고 막 <laughs> 그걸 왜 먹냐? 브라질 닭. 그냥 먹는 내 입은 뭐 난 뭐 국내산 닭이든 브라질 닭이든 뭐 브라질 닭이든 <laughs> 그냥 먹을 만한데 난 다 그냥 뭐 제 입이 뭐 그렇게 고급이 아니어서. 근데 두 번은 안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양이 엄청 많진 않네요. 혼자 먹기에는 괜찮은데 이제 가족이랑 같이 먹을 때는 그냥 호식이 해서 먹는 게 양이 많으니까 그거. 혼자서도 다 먹네요. 사실 배불러서 지금 좀 남기려고 하는데 얘기하면서 먹다 보니까 다 먹어지긴 하네요.
그래서 뭐 혼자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솔직히 10,000원 할인 받아서 샀을 땐 괜찮은데 이게 정가가 21,000원인가? 그 21,000원 주고 먹기엔 좀 아쉬운 것 같다. 내가 요즘에 시세를 잘 모르는 건가? 대파도 한 단에 그렇게 비싼 시대에 치킨을 튀겨서 배달까지 시켜주는데 21,000원이면 해장가? 잘 모르겠네요. 저는 히키코모리니까 뭐 제가 뭐 알겠습니까? 세상과 동떨어져 사는 사람인데. 배불러서 못 먹겠다. 그만 먹어야겠어요. 조금 몇 조각 안 남긴 했는데 뭐 내일 먹어야지 뭐. 그럼 안녕. 하고 싶은 얘기는 되게 많거든요. 근데 다음에 하겠습니다. 안녕. 녹음 끝.